안녕하세요. 저녁을 추천하는 남자 저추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이번에 베트남 다낭으로 3박 5일 여행을 갔다 왔는데, 동남아 음식이 워낙 향신료도 강하고 한국 입맛과 많이 다르기 때문에 한국에 오면 제일 첫 번째로 먹고 싶었던 음식이 바로 떡볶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 며칠 사이에 영상 업로드가 많이 뜸했는데 다시 파이팅 하자는 의미로 떡볶이로 첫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창맛집 떡볶이 공장이라는 곳에서 나오는 제품입니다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티몬에서 구매를 했고 팩당 2,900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. 2,900원이 너무 저렴해서 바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참고로 이 제품은 쌀떡이 아니라 밀떡이라서 일반적인 프랜차이즈 떡볶이집에서 먹는 맛이랑 아마 식감이 비슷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참고로 이 제품 종류는 총 4가지고 일반 맛, 매운맛, 맛이 2가지로 나뉘고요. 떡볶이, 쫄볶이 이렇게 2가지로 또 나뉘게 됩니다. 그 중에 제가 구매한 제품은 쫄볶이 매운맛입니다. 제품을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쫄면, 떡, 오뎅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유통기한 때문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제품들은 원래 오뎅을 잘 안 넣거든요. 그런데 오뎅까지 들어있으니까 제 기준 개이득입니다. 다만 유통기한은 제조일로부터 냉장 보관을 하셨을 때는 7일, 냉동 보관을 하시면 최대 2달까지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떡이나 쫄면이나 오뎅 양을 보면 이 정도면은 혼자 먹기에는 적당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선 조리를 해봐야 알겠죠. 조리 방법은 떡을 찬물에 씻고 종이컵 2컵 분량을 냄비에 넣고 이 소스를 물에 넣으신 뒤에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떡, 오뎅, 쫄면 이 순서대로 넣으시면 된다고 합니다. 이 제품 맛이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제가 바로 조리를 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와, 여러분들 조리를 해서 왔는데 비주얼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. 와, 2,900원에 오뎅, 떡, 쫄면 진짜 푸짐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걸 먹고 배가 안 찰 경우에는 밥을 비벼서 먹을 생각입니다. 소스가 제가 만들면서 한 숟갈씩 먹어봤는데 짭조름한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 떡부터 한번 먹어볼 건데 떡은 밀떡이라서 아마 굉장히 쫀득쫀득한 식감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우선 떡이 굉장히 쫀득쫀득한 식감이고 맛은 신라면 기준으로 조금 더 맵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어릴 때 학교 앞에 문방구 있죠. 문방구에서 판매하는 떡볶이 드셔보신 분들 다 계시죠. 딱 그 떡볶이 맛에서 조금 더 매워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딱 그런 맛입니다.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, 이 맛은. 이번엔 오뎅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비주얼이 끝내줍니다, 진짜. 우선 설명서에는 좀 국물 떡볶이 스타일로 너무 많이 졸이지 말라고 돼 있던데, 저는 나중에 볶음밥 먹을 거를 생각해서 조금 찐득하게 졸였거든요. 그래서 이 걸쭉한 국물이랑 오뎅이랑 딱 입에 들어오니까 엄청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엔 쫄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쫄면. 와, 쫄면도 되게 맛있습니다. 이거를 제가 떡볶이랑 쫄볶이랑 두 개를 샀거든요. 그래서 좀 몇 개를 더 사서 미리 좀 쟁여놔야 될 것 같습니다. 맛이 상당히 괜찮네요. 와, 맛있습니다. 와, 2,900원짜리인데 진짜 맛있네요. 자, 이번에 쫄면, 오뎅, 떡 한 번에 먹어보겠습니다. 와, 맛 죽인다 진짜. 신라면보다 1.5배 맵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너무 맛있어서 밥을 좀 비벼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우. 밥은 딱 고깃집에서 공깃밥 시키면 나오는 딱 그 정도 양을 넣었습니다. 아, 진짜 맛있네요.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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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자, 오늘은 오창맛집 떡볶이 공장이라는 곳에서 나오는 2,900원짜리 쫄볶이를 한번 먹어봤는데요. 2,900원짜리 냉동 떡볶이인데 진짜 이거 한 3, 4개 정도 한 번에 몰아서 만드시면 시중에서 판매하는 프랜차이즈 떡볶이 뭐 15,000원짜리 이런 것들 있죠. 그런 것들이랑 비벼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떡볶이를 진짜 좋아해서 인터넷에서 몇 번 시켜 먹어봤는데 현재로서는 그 중에 넘버원입니다. 조리할 때 너무 많이 졸이면 달고 매워진다고 하는데 딱 제가 맞는 정도로 졸여서 드시면 뒤에 밥 비벼서 먹으면 한 끼 식사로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릴 때 문방구 앞에서 판매하는 떡볶이에서 맵기가 조금 추가된 맛이었고 요즘처럼 프랜차이즈 떡볶이에서 나오는 그런 맛들과는 다른 추억의 맛이 있다 해야 되나요? 그런 맛들이 제 입맛을 확 사로잡았습니다. 우선 저는 매운맛을 선택했지만 일반 맛을 선택하신다면 어린아이들도 전혀 부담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떡볶이가 소스부터 해서 따로 사려면 준비 과정도 생각보다 귀찮은데 아이가 있는 어머니들께서도 몇 개 미리 쟁여 놓으셔도 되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혹시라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제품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밤 보내세요.